자동이요?
자동 만 원이요.
네, 오만 원짜리 상품권 하나만 주세요.
오만 원짜리 한 장이요?
네.
오만 원 결제 진행해드릴게요. 어, 저희가 이제 현금 기준이고요, 고객님.
아, 현금밖에 안 돼요?
네, 이제 체크카드도 가능한데 이제 고객님 농협 신한 우리 하나은행서에서만 나오는 체크카드만 가능해요.
체크카드는 아, 진짜요?
음, 에이티엠기는 바로 오른쪽 뒤쪽으로 돌아가면 있기는 해요.
아, 있어요?
네. 주차하셨나요, 오늘?
네. 아, 아니요.
주차하셨나요?
이건 따로 필요 없고 이거 봉투 혹시
음, 네, 색상 어떤 걸로 드릴까요? 갈색하고 초록 색깔 나와 있어요.
갈색으로 주세요.
네. 상품권 넣어드리고요. 앞쪽에 스티커 카드 같이 찍어주세요.
네.
네, 구매 다 완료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결제해드릴게요. 카드 여기 넣어주세요.
Frequency 찍을게요.
네. 김총무. 김총무가? 쏘다, 쏘다. <laughs> 아, 맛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희정이 만났어요. <laughs> 희정이랑 정아 만났어요.
니네 카카오페이 있어? 카카오페이로 하면 할인된다던데?
그거 하면 되지.
나, 카, 나 카카오페이 있긴 있는데 카드도 있는데?
어. 카카오 카드 말고 카카오페이. 그 카카오톡에 카카오페이.
있어.
그거 있으면 삼천 원인가 할인된대.
아, 그래?
어.
어.
그럼 보내놔야겠다.
아, 배고파. 밥 먹었어? 당연히 먹었겠지?
나 안 먹었어. 오! <laughs> 나 뻥튀기 먹고 왔어.
나도 엄청 일찍 먹어가지고.
오, 배고파.
나 뻥, 뻥튀기 먹고 왔어. 야, 야,
어, 사람 진짜 많다.
잠깐만, 십일 번.
근데 카카오페이 어떻게 하는겨?
나도 할 줄 몰라. 그거 어떻게 하냐?
알아. 잠깐만, 잠깐만. 아,
결제. 결제 누르면 알아서 네, 니의
아, 그 결제 누르고 그때 딱 띄워서 하는 건 되는 거구나.
아.
통장에서 돈이 알아서 빠져나와. 이걸로 하고. 신기하지?
잠깐만.
십 번, 십 번, 십 번.
야, 이거 되게 신기하게 돼 있다.
공사 중이어서 그런 것 같아.
아, 이거 공사 중이라 그런 거야?
공사 중인 거잖아.
어, 아니 나는 미술관 때문에 일부러 이런 식으로 <laughs> 만들어 놓은 건 줄.
아, 이게 뭐야? 아트야, 이게?
<laughs> 아트인 줄.
아니야.
미술관 때문에 아트인 줄.
공사, 공사.
개웃겨.
임시공사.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다.
어, 존나 아트 같아.
여기 사진 찍어줄게.
이거 봐.
아니, 우리 집, 아, 우리 학교 밑에 진짜 맛있는 집이 있대.
지지고?
아니, 아니, 나 솔직히 칠 킬로그램 지지고 때문에 찐 거다.
그래, 너, 너무 먹더라.
레알. 진짜 일주일에, 야, 그거 한, 한, 그 한 개당 구백 칼로리인가 그렇대.
지지고가 그렇게 살이 많이 쪄? 나 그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아!
그 기름으로 먹는 거잖아. 고추 기름으로.
오! 오! 어머, 이 푸르른 정원 너무 예쁘다. 몰카해, 몰카.
여러분, 카메라가 금지여서, 어, 카메라가 금지여가지고 촬영 접고 잠시 감상 모드 들어갈게요.
전시라서 어디서부터 봐야 돼?
<laughs>
왜?
웃겨서. 얘들아, 궁금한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해.
어, 전혀 없을 것 같지만.
응.
<laughs> 전혀 없을 것 같아.
이거 사.
어머, 너무 이쁘다. 얼마야? 어, 되게 이쁘다.
그냥 공책이야?
얼마예요?
어, 그런 거 같아. 드로잉 공책 같은 거.
우와, 예쁘다, 이거.
가격은 안 써있어. 와, 귀여워.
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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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마음에 담고 갈래.
봉투 백 원인데 필요하세요? 어, 두 개 주세요.
네.
<clears throat>
이만 칠천삼백 원이세요?
뭐가 있나 보지.
여기 빛이 너무 예쁜데?
여러분, 호크니전 어땠어요?
어, 좋았어.
호크니전 어땠어? 색감이
어, 색감이 진짜 예뻐.
취향 저격이었습니다.
뭔가 인스타 감성 분위기도 많았고.
음, 맞아, 맞아. 요즘, 요즘 사람들이 좋아할 그런 감성이었어.
음.
내가 다음 사람 찍어줄게. 나, 나. 오, 너 스타일.
잘 나오네.
달라?
응.
어, 햇빛이 너무 난다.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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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진짜 이런 거 못한다며. 내가 하면 좀 존나 잘해. 아니,
야, 거울 보는 척 한 번만 해줘. 거울 본.
오, 좋아, 좋아.
아, 표정 봐.
자연스러워. 어.
야, 쟤 안 움직여. <laughs> 야, 꼼짝도 안 한다, 야. 꼼짝도 안 해.
이거 그거 해야 돼.
야, 씨. 야, 안 날라가.
야, 대박.
안 날라가.
야, 저, 어머!
미쳤나봐, 쟤.
많이 당해봤나 본데?
저 위풍당당한 저 포즈 봐.
<laughs>
어? 야, 지가 사람인 줄 알아.
와, 같이 걸어. 야, 같이 걸어.
Hi. 일로 와, 이제 이어서 날 찍으면 돼.
이어서 날 찍으면 돼.
팔이 엄청 길게 나온다.
나?
나. <laughs> 나 팔 좀 봐.
진짜? <laughs> 되게 길어. 아, 밥집 어디야?
뭔가 밥집이.
일로 좀 나가면 있지 않을까?
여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이 돌담길이 끝난 것 같아.
어? 저 약간 노란 간판부터 약간 시작될 것 같은.
어, 저쪽부터 저건 카페 같기도 하고. 카페네, 카페. 카페 똠양꿍?
뭐 먹지?
뭐라 건가? 솔잎국?
아, 와플 와플.
솔 암콩.
돌담콩.
돌담.
<laughs> 어머, 인형이다.
완전 애기다.
야, 인형이다 저거는. 뭐야?
이제 일 년도 안 된 것 같아.
솜털이다, 솜털.
야, 여기도 막국수.
낙지?
오, 야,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낙지 비빔밥. 와, 여기 갈래?
맛 먹을래?
여기는 뭐야?
그럴까?
아, 여긴 명동 할머니.
야, 가격은 좋네.
이거는 체인이었던 것 같은데?
야, 국수 맛있겠다. 비빔국수.
먹을까? 여기 먹을까?
여긴 체인. 왜 볼 때마다 먹을까?
아, 어.
먹을까? 여기 먹을까? 이러면서.
지금 배고파서 아무거나 아무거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 가격 좋네.
여기 먹을래?
할머니 국수.
근데 사람이
아, 나는
자리가 없다.
난 초계국수.
저 비빔도 맛있을 것 같아.
초계 하나. 돼지고 돼지불고기도 먹고 싶다, 야.
밥 종류 하나 시키자.
그러니까. 그래.
비빔불고기에 국물하고 앞접시 세 개만 주세요. 야, 테이블이 모자르겠는데?
진짜. 어제 비빔 비빔국수 맛있는 바- 그거 레시피 봤는데. 음. 음. 야, 이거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우리 배고파서 다 맛있어.
음.
음.
양념 잘생겼지? 음. 옛날부터 많이 봤잖아.
랄랄라라.
아, 날씨 진짜 좋다. 계속 이랬으면 좋겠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또 가야 되는데? 겁나서.
어, 오늘 날씨 좋아.
그니까.
야, 이거 너무 귀엽다.
그치? 노래해줘.
구아바 구아바.
<laughs>
망고를 진짜 옛날 사람이다. 구아바.
뭐야? 어.
당겼다 놓으면 날아가나?
그런가 보다. <laughs> 얘 탱탱볼. 여러분, 저희 시청에서 <laughs> 저희 시, 저희 시청에서 걷다 보니까 명동까지 와버렸어요. <laughs> 아, 벌써 달아. 너가 깨물어야 돼. 우와, 제대로다. 야, 근데 이거 무서운데 좀? 이거 뭐 잘라달라 그러나?
음, 아, 생각보다 먹을만한데?
아, 맛있는데?
응.
야, 맛있다.
응. 생각보다 맛있어.
응.
음.
응.
근데 단 거 싫어하는 애들은 완전 싫어할 맛이다.
응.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 저 안에.
진짜 oh my god이다, oh my god.
여러분, 저희 지금 겨우 자리 잡아가지고 앉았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진짜 한 바퀴 반 돌고 겨우겨우 찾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전에 있던 사람들이 드시고 그냥 가셔가지고 저희가 어, 눈치 게임 성공해서 앉았어요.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저 중앙에는 진짜 절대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야, 저기는 내가 보기엔 대기 타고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니까.
나, 나 주문했어요?
주문했어?
어, 했는데 돼 들어간지 모르겠네? 말하긴 했는데. 마늘치킨 하나랑 처음처럼 하나 주세요.
맥주도. 생맥, 생맥 너 안 마셔?
생맥 두 개.
두 개. 너 안 마셔?
매도 맥주 먹을까? 그럼 생맥 세 개로 주세요. 소주 말고.
화장실 갔다 왔어?
응. 안에 있어.
아.
아, 맥주 약간 물 탄 거 같은데, 이거.
<laughs> 의심.
조금 생맥 치고는 연한 것 같아.
의심 오죠.
좀 쳤어.
야, 이럴 때 그릇 잘 봐야 된다. <laughs> 그 더러운 경험.
맞아, 맞아, 맞아.
야, 미끄러워. 그릇이.
근데 우리가 여기 치킨 시킨 거 어떻게 알고 찾아올까?
이타다키마스.
근데 뭔가 양이 좀 적어 보여.
어, 적어, 적어.
이거 얼마야?
저번에 두 번 시켰어.
만 이천 원?
음. 두 번 시키고, 노가, 네 명이서 왔는데, 노가리를 거의 한 여섯 개 시키고, 오징어 이빨도 시켰어.
몇 명이서 왔는데?
오징어 이빨 맛있어.
오징어 입.
어, 맛있어.
에이, 짜증나. 아, 먹었어 봐. 정말. 아. 얘들아, 잘 보고 먹어라. 여름이?
어, 근데 여름 이제 가.
언제 가?
칠월 말.
어, 어떡해.
야, 이거 포장해서 잘 안 오겠지? 이 사람들 다?
응. 야, 근데 나 그거 왔어.
진짜 아까보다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아.
응.
신기하다.
멋쟁이 씨 오늘 해물탕 안 먹어요?
해물탕도 먹고 꼬막 먹을 거예요.
아싸. <laughs> 아싸. 여러분, 요번에 한 페디큐어입니다.
절로 나와 있 저쪽에서.
너무 예쁘지?
원래 이렇게 나와야 돼.
응. 페디큐어 예쁘지? 응.
엄마 되게 에어컨 바람 불었는데? 응? 에어컨 바람? 아, 에어컨 틀었나?
여러분, 저희는 밥을 맛있는 해물탕을 먹고 그리고 그 영화 보러 갑니다. 가족들이랑. <laughs> 오랜만에 가족들이랑 영화 보러 갈 거예요. 어, 밥 먹고 메가커피에서 마시면 되겠다. 그지? 어? <laughs> 아빠 저거 살 거야?
간다.
안 산다는데?
아빠 앞으로 이제는 군것질 안 하려고 잘.
아빠 아까 군것질 안 한다면서 뻥튀기 엄청 먹었잖아.
뻥튀기 하는 딸이지.
우리는 찜 먹을 거야? 탕 먹을 거야?
탕 작은 거 하나 먹고 나머지는 꼬막 뭐 지껏.
찜? 음.
밥도 양이 많네.
맛있겠다. 비벼주세요. 한번 먹어보고. 음. 뭐 하나 했네. 해물탕 어떻게 먹어?
이게 해물탕 먹어.
이거 없으면 먹어. 잘 먹으면 되지.
요거는 왕 꼬막입니다.
왜 다른 반찬들 안 주냐? 그러게.
맛있다.
음, 맛있다.
매생이전.
열심히시네요. <laughs> 난 안 해야지, 그러면. 아빠 해주고.
야, 야, 그 숟갈 하나, 빈 숟갈 하나 더 줘. 그 잡채하고 꼬막하고 싸서 먹어.
진짜 예쁘다.
오랜만에 맛집 찾았다. 소주인데 소주.
뭐 운동하고 와서 저녁에 맨날 뭐 먹어? 왜 소주, 소주 혼자 갖다 먹고. 술꾼이야?
반주 반주.
언니 술꾼이지.
그러니까 술꾼인데.
진짜 웃겨. 인정다리.
먹을 수
와, 이거 진짜 커. 맛있어. 게 진짜 맛있다.
에?
들어가면 솔직해져. 맛이 없어 보여.
전 세계에서 마무리 후식을 밥으로 하는 사람은 우리나라밖에 없을 거래.
응?
이렇게 메인 요리 다 먹고 후식으로 볶음밥 먹는 사람은 우리나라밖에 없을 거래.
응. 진짜다.
먹방의 민족.
맞지?
어떻게 먹어 하면서 다 먹어.
먹어봐. 아, 맛있어.
맛있겠다,
그래.
맛있어.